안녕하세요. 비트레이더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뭐 팬등급 방송으로 방송을 한 번 더 켰는데 시향을 하려고 이제 방송을 한 건 아니고요. 그냥 팬등급은 주말에 시향을 하니까 어, 의견을 하나 주신 분이 계신데 위즈덤님이 의견을 주신 부분이 있어서 그게 어, 일단 한번 볼게요. 방송을 킨 김에. 자, 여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봤던 비트코인 차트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토탈이라는 거는 이제 코인 마켓 캡의 토탈, 코인의 그 점유율이죠. 코인의 점유율이 어, 시총이 어떻게 커져가는 과정을 그래프로 나타낸 차트인 것 같아요. 차트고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적혀 있다, 있듯이 비트 점유율 차트인 거고, 얘기하셨던 게 뭐냐면은 이게 이건 것 같은데, 여기 지금 이천십칠 년에 이게 토탈, 아, 얘는 비트코인 차트고 얘가 토탈 차트인데 이천십칠 년에 이 전고를 돌파하면, 전고를 돌파하면 토탈 차트가 전고를 돌파하면 전고 밑으로 내려오질 않는다. 이 파동이 끝날 때까지 그걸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천십칠 년 그 다음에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요 부분 때문에, 요 부분 때문에 어, 위즈덤님 본인은 어제 팔만 구천대에서 저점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다. 그리고 지금 이 저점이 나온 게 아닌가, 여기 이탈이 되지 않지 않을까라는 의견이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이 부분에 이제 공통점이 이 비트코인 점유율하고 이제 가치를 좀 보면요. 여기 이제 고점이 돌파될 때, 이 고점이 돌파될 때 십자가를 켜볼게요. 알트장이 오더라는 거죠. 알트장이 오더라. 고점이 돌파될 때, 토탈의 고점이 도, 돌파될 때, 그리고 지금도 그때와 동일하게 토탈의 고점이 돌파될 때 알트장이 왔었다. 그래서 지금도 과거와 같이 토탈의 전고점 밑으로 이탈하지 못하는 구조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. 그 의견이신 거죠? 맞으신가요? 유지더님? 지금 방송 보고 계신가요? 아, 십, 어, 십육, 이천십육이요. 십육은 어디, 여기 이제 토탈이 이천십사 년도부터 나와서, 이, 잠깐만, 이게, 잠시만요. 여기가, 여기 잘 나오지, 끝까지 나오지 않는 부분이, 그죠? 여기는 이천십삼 년이 고점이었었는데, 이천, 그러면은 로그를 빼서, 이천십육 년은 그러면은 기준이 뭔가요? 이천십육 년은. 여기 전고는 이천십삼 년인데, 그죠? 아, 그 dominance 고점이 돌파될 때 dominance가 하락하더라. 그죠? 그 요걸 한번 볼까요, 요걸? 근데 요게 없으니까 요건 이천십삼 년인데 직전의 고점은 이천십삼 년에 여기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십삼 년 토탈 차트는. 그러면 십일월, 잠시만요. 여기 이제 고점이 뭔지를 모르니까 얘가 터치했는지 안 했는지 그 어디서 돌파됐는지를 여기도 모르네요. 그죠? 근데, 근데 이 구조를 보면 우리가 이제 판단해야 될 거는 지금 이천십일 년도는 얘 아니, 아니죠. 그죠? 그죠? 여기죠, 여기죠. 이천십삼 년도가 일이잖아요. 일, 일, 이죠. 그 다음에 삼, 사, 구. 그죠? 그 오, 육, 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, 우리가 이제 기준으로 둘 수 있는 애를 얘를 기준으로 둘 수 있는데, 여기서 이천십육 년 얘기하시면은 이게 이제 올라가는 과정 중이잖아요. 삼 파로 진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일단은 기준의 비교 대상은 아닌 것 같아요. 아닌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가 이거에 대한 어떤 법칙을 찾고 그게 음, 그런 부분이 뭐 획일화돼 있거나 정해져 있는 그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일단은 저도 뭐 조-, 굉장히 좋은 의견이다라고 생각할 만큼 뭐 이렇게 차트를 볼 수도 있겠구나 싶을 만큼 좀 굉장히 신선하고 좋아요. 신선하고 좋고, 그렇게 하셔갖고 팔만 구천대에 매수를 진입을 결정을 하셨다던가 아니면 뭐 알트를 현물을 잡았다던가라고 한다면 그 후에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나쁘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자기가 본연의 차트를 보는 방법들이 다들 있을 거 아니에요. 분명히 괜찮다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천십육 년 여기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, 그 여기 돌파되고 고점이 돌파되면 그 밑으로는 내려오지 않는다. 토탈 차트. 그 다음에 고점이 돌파될 때 이 점유율의 하락이 발생이 된다. 근데 요, 요 고점이 돌파될 때면은 여기, 여기, 여기서부터 이제 하락이 시작이니까 여기까지 이어지는, 그죠? 이렇게까지 이어지는. 그또 이제 말씀하신 이천십육 년도라는 게 비트코인 점유율이 이제 거진 구십 퍼센트 이상대를 가지고 있다가 이게 알트들이 탄생하는 계기의 시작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 의미를 둘 수 있는 포인트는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 그쵸. 토탈이 고점을 넘었을 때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이 된다. 그 집어주신 세 군데 자리에서는 분명히 동일하게 넘은 게 맞아요. 그죠? 여기 이천십칠 년도 넘을 때, 넘을 때, 어, 넘고 난 이후에 분명히 dominance는 떨어졌고 alt장으로 왔고, 그 다음에 고점을, 토탈이 고점을 돌파한 다음에는 그 고점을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, 뭐 여기를 보면 정확하게 내 제가 작도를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뭐 못 찍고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. 찍지 못하고 뭐 그렇게까지 봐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, 이렇게 따지면 요게, 요게 여기서 찍었죠. 네, 찍었는데 많이 벗어나지 못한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죠. 여기로 따지면 뭐 못 찍은 게 맞는 거고. 그리고 이제 우리 dominance가 alt장이 시작이 되는 그, 그 부분을 어느 정도 포인트로 잡는다라고 했을 때 여기도 돌파되고 못 찍은 게 맞는 거죠. 그리고 돌파될 때 alt장으로 떨어지는 게 맞는 거고. 그리고 이 현재, 현재인데 여기 돌파될 때 알트장이 왔는지를 토대로 얘는 이제 이렇게 끝나진 않잖아요. 이렇게 다른 애들 다 이게 이렇게 계속 이어져서 가잖아요. 알트장으로. 그죠? 그 여기 떨어졌던 것만 해도 고점이 돌파되고 나온 거니까 동일하다. 유사성. 그죠? 그리고 나서 얘는 뭐 살, 아까 전에 봤다시피 뭐 살짝 이탈해도 관계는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게 팔만 구천일 수도 있고 뭐 팔만 칠천일 수도 있는 거고요. 근데 어제 이 나왔던 게 그런 관점에서 팔만 구천을 이탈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셨다. 나쁘지 않고 그냥 좋은 전략, 스마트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그렇게 어떻게 보면 다 지나고 나면 후해석적인 부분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그 얘기 자체가 얘가 이렇게 톡 찍지 않는다라는 걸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 톡 찍고 톡 찍고 이렇게 가면, 그리고 얘가 뭐 이렇게 톡 찍고 이렇게 가면 또 똑같이 이거 할 때, 그죠? 이건 필요 없나? 그래서 저점이 나왔다 안 나왔다를 판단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그 레인지적인 부분에서 이런 의견도 있다. 어, 저도 굉장히 스마트한 의견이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, 제가 뭐 이게 맞다 틀리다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는 범주인 것 같아요. 그건 좀 이해하시죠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방송을 킨 거는 어, 어, 라킨님이, 예, 라킨님이 그거를 의견을 주신 거를 한번은 제가 해석한 게 맞나, 그 부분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 정도 방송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저는 또, 어, 내일 시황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그쵸. 그렇죠. 음, 예. 그럼 팔만 구천일지 뭐 팔천, 칠천일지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그것도 지금 저점이 나왔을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얘기 주시는 것 같고, 그런 부분에 의거해서 전략을 수립해서 팔만 구천대부터 이미 진입을 결정하셨다라고 한다면, 정말 맞게 된다라고 한다면 얘들은, 얘는 차후에도 우리가 활용할 수 있을 만큼 좋은 지표로 사용할 수 있겠죠. 좋은 의견 주신 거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